썬팅을 진하게 해주면 좋은 점이 차 안에서 혹시라도
나 재준 씨한테 할 말 있단 말이야.
아, 안 돼! 코가 가려울 수도 있잖아요. 막 흡일 수도 있는 거고, 어? 코털도 깎을 수도 있고, 코에, 어, 너무 지저분한 거 죄송합니다. <laughs> 사람들 신경 안 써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 세일카는 허위 매물 근절을 위한 콘텐츠를 통해 깨끗한 시장을 선도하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자, 눈물의 재고 할인 다섯 번째 차량입니다. 하면 할수록 안타깝고 아쉽다. 떠내 보내려니 뭔가 저희 딸을 시집 보낸 느낌? 차에 문, 심각한 문제가 있어서 절대 제가 재고 할인을 해드린 상황이 아니고요. 차량 상태는 정말 제 엄만호, 제 이름 석자를 걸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정말 차량 상태 좋고 스펙 좋고, 제 입장에서는 쓸쓸합니다. 사실상. 왜냐? 제가 마이너스를 봐가면서까지 판매를 해야 되는 이 입장, 우리 영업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공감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이 차량의 스펙 먼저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옆에 있는 차량은 에쿠스 신형 브이에스 삼백팔십 모던 차량이고요. 이천십삼 년식이고요. 키로수 이십삼만 킬로미터를 달리고 있습니다. 어, 오토 차량이고 휘발유 차량이고요. 검정색 바디 차량입니다. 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만큼 엔진 미션, 성능 상태, 엔진 상태 best of best라고 제가 자신 있게 권장해 드릴 수가 있고요. 자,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가격이죠. 천백팔십구만 원, 천백팔십구만 원에 올려져 있고요. 이 차량 저희 세일카 유튜브를 보고 오시는 분께 특별히 천백만 원에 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시세 파악을 물론 당연히 해봤고요. 그 중에서도 전국 최저가라는 걸 다시 한번 제가 검토를 했고, 입증, 방문하시면 제가 입증까지 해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관리 상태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잘 된 차량이에요. 하체 잡음소리 전혀 없고요. 엔진 부조 떨림 전혀 없고요. 미션 상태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늘상 말씀해드리지만 대형 플래그십 세단을 천백만 원에 가져갈 수가 있다. 정말 매력 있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이 차량이 옵션이 또 빠졌냐? 절대 그렇지도 않습니다. 옵션 또한 풍부한 옵션들이 탑재되어 있고요. 이 옵션은 잠시 후에 제가 적나라하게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전면부 보고 계시고요. 자, 이제 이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잠시 해드리면 정말 인기가 많았던 차량이고요. 키로수 대비해서 성능 자체가 너무너무 우수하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해드리고요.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정말 이쁘게 아주 큼지막하게 나는 대형 세단이다 라고 강조하듯이 크게 헤드램프 들어가 있고요. Kidney grille에 뭐 스크래치, 잔기스 이런 부분은 전혀 볼 수가 없고요. 자, 엠블럼 보시면 천사의 날개를 뻗은 것처럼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너무 강렬하다. 어? 이천 년도 각그랜저 거기다가 이거를 이 엠블럼만 띄다가 붙인 차량을 <laughs> 봤어요. 그래서 되게 인상적이었다. 아니 저분은 얼마나 에쿠스 신형이 타고 싶었으면 각그랜저에다가 엠블럼을 갖다가 붙였을까. 제가 자세히 봤는데 본넷에다 빵꾸를 해놨더라고요. 이걸 붙이려고 하, 붙이려고. 헤드램프는 교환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정말 아, 새 거구나 하, 느낄 정도로 너무너무 깨끗하고 크리스탈로 다 되어 있는 듯한 어, 전방 감지기에 들어가 있고, 자, 에어 인테이크 보시면 이쪽도 뭐 에쿠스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너무 멋있게 어, 라디에이터 그릴이랑 조합이 정말 잘 이루어졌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스크래치, 데미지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최상급이라 보실 수가 있겠고요. 측면으로 한번 보실게요. 휠은 십팔 인치로 되어 있고 타이어 트레드 마모 상태 보면은 십, 아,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제가 리뷰를 하면서 항상 타이어 상태가 어떻게 보면 대부분들이 다 팔십 퍼센트 이상이 넘어요. 팔, 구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차량들만 제가 리뷰를 했기 때문에 저는 차에 문제가 있다, 타이어 상태가 안 좋다, 엔진 미션 문제가 있다 하면은 양심을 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철저하게 관리 감독하면서 차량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휠은 네 짝 다 전체적으로 양호하고요. 어디 뭐 스크래치가 심하게 났다 이런 부분은 전혀 볼 수가 없겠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 네 짝 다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자, 이제 측면 쭉쭉 보시면 늘상 말씀해드리지만 문콕 자체가 아무리 눈 씻고 찾아볼래 찾아볼 수가 없어요. 어, 정말 문콕, 스크래치, 뭐 판금할 부분 이런 데미지는 전혀 볼 수가 없겠고요. 대형 세단의 상징이죠. 리피터 멋있게 들어가 있고, 크롬 몰딩 아래 위로 삼 단으로 또 멋지게 들어가 있고요. 가니쉬, 손잡이 가니쉬도 몰딩으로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몰딩이 들어가면서 검정색을 좀 더 세련되게 보여지는 듯한 느낌을 항상 받고 있습니다. 아, 진짜 에쿠스 삼팔공 일단 폭 자체가 틀립니다. 딱 봤을 때 폭이 너무 넓고요. 얼굴이 다 비칠 정도로 광이 살아 있습니다. 플래그십 세단 상징이죠. 테일 램프 정말 크게 멋있게 양쪽으로 박혀 있고요. 스크래치, 깨진 부분, 데미지 전혀 보실 수가 없습니다. 자, 레터링 에쿠스 브이에스 삼팔공 레터링, 이쪽에 밑에 보시면 정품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듀얼 머플러. 자, 트렁크 한번 보실게요. 자, 트렁크 보고 계신데, 자, 구독자님들, 이게 십삼 년식 차량입니다. 지금 팔 년 지났죠. 팔 년. 팔 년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관리 상태가 되어 있다. 아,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 넓기, 이 깊이, 그 다음에 이 차 크기, 대략 골프백 한 네 개 정도는 이렇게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관리 상태 정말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진짜 넓다. 진짜 깊고 넓어요. 와, 대단하다. 자, 스페어 타이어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안전 삼각대에 들어가 있습니다.
문콕 스크래치, 뭐 찌그러진 부분, 황금 도색 여부 완벽하게 한색으로 검정색으로 동일하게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면 보시면 앞유리 깨진 부분 전혀 볼 수가 없겠고요. 아, 사방에 칠십 퍼센트 썬팅이 들어가 있고, 자, 루프 쪽도 정말 잔기스 하나 없이 찌그러진 부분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하다, 퍼펙트한 차량이다 라고 제가 말씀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자신 있는 부분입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저 세일카 대표 엄만호가 정말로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 에쿠스 신형 삼팔공 모던 차량 지금 보고 계시고요. 시동을 켰습니다. 너무 정숙하고 조용합니다. 이렇게 조용할 수가 있을까요? 지하 이 층이거든요. 제가 리뷰하는 곳이. 환풍기 소리보다도 작아요. 너무너무 작게 들립니다. 한번 들려드릴게요. 와, 정말 고르고 조용하다. 뭐 시동 킨 것 같지도 않아. 이거 전기차 아니야 이거? 본넷을 열고 또 안 들어볼 수 없겠죠. 본넷을 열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하, 그냥 엔진 부조 전혀 없습니다. 정말 고르고 부드럽다. 이십삼만 킬로지만 나 아직까지 살아있어, 이런 느낌입니다. 정말 관리 상태가 너무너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시동을 걸고 피스톤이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엔진 소리 당연히 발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바는 기본적으로 씌워져 있고요. 엔진 소리가 운전자한테 거슬린다. 사실은 운전하는데 지장이 있겠죠. 그런 의미에서 엔진 커버를 일단은 씌우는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엔진을 열었을 때 엔진 커버가 없으면 뭐 속 내부가 다 보이다 보니 뭔가 뭐 보기도 불편하고 막 너저분하다 이런 느낌을 받을 텐데, 엔진 커버가 있음으로써 뭔가 되게 단정되어 있다 이런 느낌을 제가 받았습니다. 자, 제가 지금 운전석에 앉아 있고요. 아, 천백만 원이에요. 이 차가 어떻게 천백만 원. 이야, 너무너무 좋습니다. 딱 앉았을 때 나 고급차 정말 멋집니다. 여기 도어 트림 쪽에도 우드가 들어가 있고, 센터 fascia 쪽도 우드가 들어가 있고, 어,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자세 제어 장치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 스티어링 휠 전동으로 움직일 수가 있겠고요. 자, 제가 지금 운전석에 앉아 있고요. 일단은 딱 앉았을 때 대부분 이제 중고차를 고르실 때, 아, 외관을 먼저 당연히 보셔야 됩니다. 외관을 봤을 때 대시보드, 어, 색 바램 까진 부분 전혀 볼 수가 없, 없겠고요. 센터 fascia 이쪽도 뭐 스크래치, 어, 색바램 까진 부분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쪽 공조기 버튼도 사실상 많이 쓰다 보면 이렇게 지워지는 경우들이 있는데 전혀 그런 모습은 보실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차량의 옵션을 잠시 설명해 드리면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 스티어링 휠 쪽에 보시면 왼쪽에 핸즈프리 미디어, 오른쪽에 크루즈 들어가 있고요.
문을
지금 이 차량은 이십삼만 킬로미터를 달리고 있습니다. 키로수가 사실 조금 많기는 하지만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시운전 해보시면 제 마음을 아실 거예요. 정말 잡소리 하나 없고요. 엔진 상태 정말 부드럽고 조용하고 고르고, 미션 상태 이십삼만 킬로미터를 제가 운행하면서 이런 차는 정말 지금껏 한 번도 보지를 못했던 차량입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자, 미션 이쪽에 밑에 공조기 보시면 에어컨, 에어컨, 에어컨 누를 수 있는 버튼들이 있고, 뭐 스타트 버튼 있고요. 억스 단자, 유에스비 어, 단자 있고, 어, 컵홀더 들어가 있고, 전자기어봉으로 또 들어가 있어요. 전자기어봉 들어간 거는 사실은 흔치는 않아요. 물론 뭐 연식이 더 좋으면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 차량은 이천십삼 년식 전자기어봉 들어가 있고요. 여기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 일, 이, 삼 단, 열선 시트 일, 이, 삼 단, sunshade 들어가 있고요. 작동 정말 잘 됩니다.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 콘솔 박스, 콘솔 박스 열었을 시가잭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십이 볼트 양쪽으로 두 개가 들어가 있고 상당히 공간이 넓습니다. 이쪽 위에도 보시면 전체적으로 뭐 깨끗한 상황이고요. 아니 이게 이십삼만, 누가 이 차를 이십삼만 킬로미터라고 해요. 사실은 제가 이게 이십삼만 킬로미터 컨디션이 아니고 사실상 칠만 킬로미터 컨디션이라고 보면 돼요. 자, 썬팅 자체가 지금 밖에서 봤을 때 제가 사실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썬팅이 되어 있다고 생각했는데 안에서 보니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썬팅을 진하게 해주면 좋은 점이 자외선 차단을 충분히 해준다라고 아시면 되겠고요. 차 안에서 혹시라도 뭐 코가 가려울 수도 있잖아요. 막 흡일 수도 있는 거고, 어? 내가 혼자 아무리 자유롭게 뭐 코털도 깎을 수도 있고, 어, 너무 지저분한 거 죄송합니다. <laughs> 프라이빗하게 내가 뭘 하든 밖에 있는 사람들 신경 안 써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정말 아늑하고 포근하게 나를 감싸준다, 나만의 공간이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고 있네요. 자, 대형차의 상석이죠. 제가 지금 이열 시트 뒷좌석에 앉아 있고요. 일단은 딱 앉았을 때 항상 느끼지만 너무너무 편안하고 안락하고 좋습니다. 에어컨 히터 나올 수 있는 공조기 여기 들어가 있고요. 대형 세단들은 버튼들이 많아요. 기능들도 많고 하다 보니 작동이 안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이 차량은 모든 작동 다 싹 다 잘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우, 어우, 진짜 편하다. 어우. 제 옆자리, 옆자리 볼게요.
야, 더 다운되면 제가 금액이 더 크기 때문에 이 여기서는 더 다운은 못한다 라고는 할 수 있겠지만, 만약에 각종 버튼들, 각종 소모품들에 이상이 있다 라고 하시면 에이에스 해드리겠다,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해드립니다. 아, 지금 뒷좌석에 전동 시트가 이렇게 좋아. 이거 그랜저나 조금 등급 떨어지는 중대형 세단들은 이런 옵션 없어. 자, 이 차가 뭐라고요? 에쿠스잖아. 아우, 아우 너무 좋다. 아우, 아우, 나, 아우, 나. 자, 잠시 자고 시작할게요. 세일카로 오셔서 시승도 해보시고 차도 한잔 마시면서 조금 더 편안하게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최저가 이율의 할부를 지향합니다. 가지고 계신 차량 또한 만족스러운 가격으로 모시겠습니다. 물론 금액도 중요하겠지만 거래 이후 한 번 더 생각해도 미소가 지어지는 거래가 가장 좋은 거래라고 생각합니다. 행복한 거래로 여러분들을 모시겠습니다. 차량 구매, 폐차 대행, 리스, 중고차에 관한 모든 것들은 대표번호 공일공 구이이삼 일이삼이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허위 매물 피해를 받으셨거나 성능기록부와 다르게 차량을 구매하신 분들, 또한 차량의 심각한 결함을 고지받지 못하고 차량을 구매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피해 복구를 무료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